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하나님의 아들 또는 구세주, 메시아, 만약에 그렇게 왔다면 그런 증거가 있을 거 아니냐, 그런 표적을 보여줘봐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런 게 아니고 힐난하며, 힐난은 비난보다도 더 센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구세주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게 아니고 니까짓 게 무슨 구세주냐? 뭐라고 할까요? 하나님의 아들 좋아하네. 뭐 아주 이보다 더 센 겁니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러면서 네가 아들일 것 같으면 표적을 줘봐 이러는 거예요. 아니, 기왕이면은 마음속으로 야, 주님은, 주님이시면 얼마나 좋을까, 구세주시면 참 내 인생이 완전 이 순간 해결되는 건데, 이런 간절한 게 있으면 좋은데 니가 이렇게 나를 좋아한다고 이러면서 야, 좋아하면은 좋아하는 증거를 내놔봐라. 그러면 이제 증거를 내놨어요. 그러면 아, 나를 좋아하는구나, 감사해요, 이런 게 아니고 야, 그까짓 걸 증거라고 내놓냐? 그걸 증거 같으면 나는 그런 증거 하루에 백 번도 내놓을, 내놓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라고 할까요? 비난을 딱 가슴에 품고 덤비는 겁니다. 이거를 뭐라 그러냐 하면 불신앙이다. 첫째, 완악하고 완고한 심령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죠. 아, 마음이 돌과 같고 어떤 물도 부어도 빨려 들어가지 않을 그런 철판과 같은 심정이 되어졌을 때는 찬물 더운 물 부어봤자 안 들어간다. 바리새인들의 심령은 예수를 맞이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러면서 워낙 완고하면 뭘 요구해요? 엉뚱한 걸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필요한 건 표적이 아니었고 믿음이 필요한 것이었는데 믿음을 가지려고 한 것이 아니라 표적을 갖고 사실은 많은 표적을 말하지만 시비 걸려고 하는 거지 표적이 나타나면 믿겠습니다. 아, 진짜로 주여 표적 한번 주세요. 그러면 믿을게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럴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 이 증거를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내가 믿을게요. 너무 믿고 싶어갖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건 귀엽고 이쁘고 사랑스러운 마음이 될 수 있죠. 그렇지만 바리새인들은 완고하기 때문에 표적을 요구한 거예요. 증거를 요구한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요구하는 것이었지 믿으려고 한 것은 아니었다. 우리는 믿읍시다. 또 믿습니다. 믿기 때문에 표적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표적 열두 개를 한꺼번에 줘봤자 열세 개 문제를 제기할 거예요. 절대 안 합니다. 여당 야당 싸울 때 보면 이 말 저 말 하는데 그럼 그 말 들어주면 그대로 합니까? 또 다른 거 요구하지. 옛날에 대통령 사과하라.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이랬더니 어, 어, 사과했으면 됐어 이럽니까? 야, 사과에 진정성이 없다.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러니까 쟤는 원래부터 저렇게 거짓과 이선으로 가득 찬 애기 때문에 어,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다. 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요구한다고 들어주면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사단의 뭐라고 할까요? 특성이라고 하는 건요, 그보다 더하는 거예요. 인간도 그러는데 마귀가 꼬부라지면 사람 꼬부라진 데 피할 겁니까? 그게 아니에요. 믿고자 하면 이걸 좀 길게 말씀드린 거는 우리에게는 그렇게 믿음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표적은 주님이 불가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심을 말하는데 절대로 그런 데다가 표적을 갖고 그 귀한 표적을 함부로 하지 않겠다. 정말 돼지 앞에 진주를 던졌다. 얼마나 아깝냐. 절대 돼지 앞에 진주는 던지지 마라. 우리의 본심을 용납하는 그쪽에나 본심을 갖고 하는 거지, 그 본심을 농락하는 쪽에는 절대 그 소중한 본심을 놀림감으로 갖다 주지 마라. 우리 주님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는 내가 이 세대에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필요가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뱃속에 들어갔다가 삼 일 만에 나온 것, 즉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하심, 그런 것이나 저들이 놀랄 일이 될지 모르지만 그랬다고 믿는 것도 아니죠. 예수 부활했다고 믿습니까? 부활 헛소문 내지 말라고 쫓아다니면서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필요하고, 이 믿음은 기본이 뭡니까? 언약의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항상, 항상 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될 것이니라. 말씀이 거듭남의 씨앗이 되기 때문에 표적보다 중요한 건 말씀에 은혜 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심지어 어, 이 베드로는 뭐라 그랬어요? 주님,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아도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겠습니다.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깊은 데서 그물을 던졌더니 아주 잠길 정도로 잡았더라. 말씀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네? 백부장은 뭐라 그래요? 주여, 직접 심방 안 오셔도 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나도 오라면 윗사람이 오라면 오고 가라 그러면 갑니다. 나도 그렇게 하는데 천하의 주님께서 그같이 질병, 내 하인이 죽게 생겼지만 야 질병 썩 꺼져라. 그러면 질병이 그 말씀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나도 그렇게 합니다. 로마 백부장이지만 하물며 주님의 명령을 누가 거역할 수 있습니까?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주님이 참 신기하게 여기면서 축복을 주셨죠. 갔더니 말씀했던 그 시에 나았다고 그랬어요. 응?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을 힘주시기 원하고 여러분에게 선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말씀이 떠오르기를 원합니다. 그 떠오르는 말씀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말씀이 천지만물을 이루셨고 말씀이 생명을 주셨고 말씀이 응답도 주시고 치료도 주시기 때문에 말씀이 여러분에게 떠오를 때 감사하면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은혜의 말씀, 축복의 말씀들이 늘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말씀이신 주님이 함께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응답이 넘치고 축복이 넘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축복기도 안 받은 분은 축복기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중에 역사하셔서 바리새인과 같이 표적을 구하되 믿으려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완악해서 완고해서 불신 때문에 믿음이 작아서 그렇게 표적을 구하지 말고 믿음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중에 실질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요 구세주인 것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축복자라는 것이 증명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믿으니 저렇게 행복하다는 증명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심 속에서 하나님 사귀고 주님 말씀 갖고 언약받은 이 사실로 문제 해결받으며 행복이 가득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고 계시기 바랍니다.